잠을 줄이던 뭘 줄이던 간에 내가 어떻게든 만들어 가야 돼요. 시간은 다들 똑같이 이십사 시간이 주어졌잖아요. 그 이십사 시간을 내가 어떻게 쓰는 것인가, 이게 어떻게 보면 내 꿈에 대해서 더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일 거예요.
여기는 어, 논산에 있는 연무중학교이고 여기로 우리 핑거밴드 캠페인 담배 절대 피지 말라고 제게 찾아왔습니다. 담배 절대 나쁜 거라서 우리 친구들한테 안 피게 하려고. 예.
저는 슈퍼스타케이를 나갔었어요. 가서 노래를 했었지. 그 백만 명 중에 육십 팀 안에 들어갔었어요. 육십 팀 안에 들어가서 이승철 씨까지 앞에 가가지고 딱 노래를 했죠. 근데 이승철 아저씨가 뭐라고 했냐면 딱 보더니, 야, 친구는 하던 법학 공부나 마저 했으면 좋겠네 라고 딱 얘기하는 거야. 와, 가슴에 진짜 너무나 너무나 상처가 되고, 나는 그래도 꽤 노래를 잘한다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지내왔던 사람인데 광탈을 해버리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난 뭘 할 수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잠깐 음악을 그만둘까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아, 내 길은 다른 데 있겠지 하고 작곡가의 길을 그때부터 좀 걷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작곡가를 하면서 박명수 씨를 만나고 티비도 나오고 그리고 수많은 분들한테 곡도 주고 지내다 보니까 되게 꿈 같은 일이 뭐였냐면 저번 연도에, 작년 이천십육 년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 지역심사위원으로 심사위원회에 제가 슈퍼스타K 갔다 오게 되는 그런 굉장히 신기한 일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나는 참가자였는데 어느 순간 열심히 살고 지내다 보니까 내가 거기에 심사위원으로 갔다 온다는 것. 야, 이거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정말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진짜 이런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꿈이 없어요. 근데 공부도 못해요. 네, 문제가 뭐냐면은 공부는 사실 관계가 없는데 꿈이 뭔지를 모르는 친구들, 이게 너무나 속상한 일이에요. 좋아하는 게 딱히 없다 그러면은 내가 하루 중에 제일 자주 하는 게 뭔지 돌아봐야 돼요. 잠을 줄이던 뭘 줄이던 간에 내가 어떻게든 만들어 가야 돼요. 시간은 다들 똑같이 이십사 시간이 주어졌잖아요. 그 이십사 시간을 내가 어떻게 쓰는 것인가, 이게 어떻게 보면 내 꿈에 대해서 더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일 거예요. 담배가 몸에 안 좋은 거 뭐뭐 있을까? 여러분, 건강에도 안 좋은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제일 안 좋은 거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왜냐면 내가 담배를 피는 순간부터 담배 피는 사람이 싫은 사람들과는 평생 같이 지낼 수 없는 운명에 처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웬만하면 담배를 피지 말라고 꼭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